말씀 훈독의 시간입니다. 참 부모님의 기적 같은 생애 업적은 용서와 사랑의 삶으로 일구셨다. 진리, 말씀과 신령이 하나 되어서 생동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매일매일 원리 말씀을 그치지 않고 새로운 사람들에게 전파하여 7일 수련, 21일 수련 혹은 40일 수련을 거쳐 축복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통일교인을 많이 배출해 생동감 있게 살아서 숨쉬는 교회가 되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기도 정성을 많이 들이십시오. 하늘의 말씀, 참 부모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여러분 축복 가정과 모든 섭리기관이 하나 되어서 이루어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을 살고 있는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참 부모님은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용서할 수 없는 일도 용서하셨고 인류를 위해서라면 원수까지도 사랑하셨다. 용서와 사랑은 위대한 힘이 있다. 용서는 사람의 마음을 열고 사랑은 사람을 움직인다. 참부모님의 기적 같은 생애 업적은 용서와 사랑의 삶으로 일구셨다. 용서하고 사랑하게 되면 싸움이 있는 곳에 화해가 있고 분쟁이 있는 곳에 화합이 벌어지고 전쟁이 있는 곳에 평화가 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여러분은 이 시점, 이 순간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 명문가 자손들이었습니다. 나이가 많아질 때까지 하늘 앞에 충성했습니다. 갈렙의 입장에서는 부족할 것이 없었는데도 여호수아와 하나 됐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잘났다고 하지 않고 여호수아를 내세웠다는 것입니다. 가인 아벨이 복귀된 이런 기대를 세웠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메시아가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우리 지도자들을 보면서 그런 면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사랑하고 자랑해주는 문화가 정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세상의 어느 단체보다 강해야 됩니다. 이제부터라도 여러분을 통해서 내가 환경 창조를 하고 싶습니다. 높아지려고만 하지 말고 서로 위해주고 키워주고 자랑해주게 되면 전체가 클 수 있습니다. 나만 잘났다고 생각하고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내 생각 외에는 없다고 생각하는 단체나 개인은 발전이 없습니다. 자기 중심으로 나가면 줄어들고 위하는 삶을 살게 되면 발전하게 됩니다. 절대로 자기로 말미암아 아파하는 사람이 없어야 됩니다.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입니다. 형제와 식구와 모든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어야 됩니다. 아주 다음은 효정 찬양의 시간입니다.